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신상 제품을 같이 발라보려고 동영상을 틀었는데요. 제가 발라볼 제품은 요 샤넬 신상 제품입니다. 굉장히 패키지가 되게 세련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런칭 기념 팝업 스토어도 다녀왔는데 컬러가 굉장히 폭넓게 나와 있고 아마 이거는 샤넬 측에서 에디션이나 잠깐 컬렉션으로 출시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보여드릴 제품이라서 아마 제품력도 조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같이 발라보려고 해요. 실은 저도 아직은 한 번도 안 사용해본 제품이고요. 저 역시도 어떻게 입술 위에 표현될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그럼 같이 발라보도록 할게요. 먼저 외관을 잠깐 살펴보면은 위아래로 그런 무광 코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쪽에는 샤넬 로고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샤넬만의 그런 단순하면서도 세련되고 고급진 그런 분위기를 연출이 됩니다. 특히 이 818 컬러가 굉장히 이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 얼굴에는 모든 컬러가 좀 잘 어울릴 수 있게끔 아주 기본적인 음영 메이크업만 해놓은 상태이고요. 제가 보여드릴 제품 세 가지는 816번, 818번, 824번, 824번 이렇게 세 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낮은 숫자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약간 오렌지빛이 돌아요. 오렌지빛이 돌면서 약간 레드빛이 도는데 오렌지 레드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런 오렌지 컬러이면서도 입술에 혈색을 팍 튀어주는 그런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지금 보다시피 잉크처럼 입술 위에 가볍게 물처럼 올라가고 마무리가 음파음파를 여러 번 해보면, 제가 입술이 굉장히 오늘 좀 건조한 편인데 이렇게 입술 게임은 많이 보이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완전 매트함은 아닌데 이렇게 뭐랄까? 완전 매트하지도 않고 너무 촉촉하지도 않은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잉크처럼 발리다가 마무리가 굉장히 그런 건조하게 파우더리한 그런 매트함이 한때 유행했었는데 이거는 좀 너무 매트하지 않은 그런 매트함이랄까요? 그런 식으로 입술 위에 착 달라붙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지금 리뷰해볼 컬러는 샤넬 제품 중에서도 조금 대표하는 컬러들을 제가 지금 발라보는 건데 이 컬러는 입술 그런 오렌지빛, 오렌지 레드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들어 하실 컬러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컬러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가 입술을 한번 지워보았는데 입술 위에 착 밀착이 되어서 지속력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입술 위에 착색은 없는 편이에요. 입술 컬러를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발라볼 컬러는 그 이쁘다는 818 발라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겉으로 봤었을 때는 레드빛이 많이 돌아요. 아까는 오렌지빛이 감도는 레드였다면 이번에는 핑크빛이 감도는 그런 레드 컬러입니다. 입술 위에 발색은 어떻게 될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약간 핑크빛이 감도는 그런 레드 컬러예요. 그래서 약간 아이돌 립처럼 입술 위에 뭔가 환하게 팍! 팍 생기를 주는 그런 레드 컬러 있잖아요. 약간 핑크 레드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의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딱 발라보니까 이건 정말 정석 핑크 레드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얼굴에 혈색을 막 감도게끔 그런 립인 것 같죠? 마지막으로 딥한 레드 컬러예요. 이런 컬러 제가 정말 약간 취저하는 컬러. <laughs> 어떤 느낌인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을 발라보니까 굉장히 소량을 발라도 입술 전체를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풀 립 바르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좀 과해 보일 것 같은 풀 립으로 바르면. 그래서 입술 안쪽에 이렇게 발라주고 음파음파 해줍니다. 정말 그런 와인빛이 도는 그런 레드 컬러네요. 적포도 같은 그런 레드 컬러? 이런 컬러는 굉장히 그런 퇴폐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으면서도 고혹적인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요 컬러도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웃으면 이빨에 엄청 끼는 타입이에요. 근데 이거는 입술 위에 착 밀착이 되는 타입이라서 이빨에 끼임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총 발라보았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딱 세 가지 컬러는 정말 취향에 딱 맞는 그런 세 가지 컬러를 좀 보여드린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린 이런 보랏빛, 이런 와인빛이 도는 적색 레드, 그리고 첫 번째는 오렌지 레드, 그리고 두 번째는 핑크 레드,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여러분들이 이 중에는 정말 내 컬러 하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번 립의 장점이라고 하면 잉크 루즈라는 name을 갖고 있듯이 잉크처럼 발리면서 마무리는 약간 매트한 느낌이 드는데 이 매트함이 촉촉하게 매트함이 돼서 좋다. 입술 위에 그 매트함의 그런 특유한 꾸덕함? 그런 느낌이 좀 덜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샤넬 립을 보면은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그런 립 제형과는 조금 다른 텍스처라서 새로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laughs>